왔어? 자전거 여기다 세워. 콜! 혜린이 많이 겸손해진 거 알아? 동부 2고개 갔다 와서? 사람이 달라졌어.
고개 숙이고 다닐라.
겸손해졌구나.
아이유는 어플이 아니야, 오빠. 진짜.
<laughs> 양평도 지금 처음이야. 이 정도 빡센 거는 거의 가본 적이 없겠네.
처음이지.
미동이가 호명부터 가게 됐네.
미도.
아, 호명도 동부의 일부거든요.
더 이상 미동이 아니네.
그렇지.
중간에 내릴 생각도 하고 있어 나.
안 추워?
안 추운 게 아니라
야, 이거 퀄이 꽤 괜찮다. 야, 이거 위아래 한 세트야? <laughs> 화장실 어떻게 가 진짜로? 작가 뒤에 있어 심지어? 어우, 약간
거야.
완전 멋있다.
야, 무슨 멋있어.
와, 스파이더맨이다. 나 스파이더맨 악수했어요. 대박.
엉덩이가 장난 아니야. 그거 어떡하냐 그거 진짜. 아, 안에 빕이 있어? 아, 이게 원래 자전거옷이 아니야?
아,
그래.
화장실 갈 땐?
못 가지.
기저귀?
한번 형무이 방송 나왔지 타다가?
바로 나왔어, 1초 만에. 여기 플랫폼에서 타시면 안 된다고. CCTV 보고 죄송하다.
그게 CCTV에다 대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고 없어.
잡아. 잠을 못 잔 거야?
깔맞춤한 것 좀 봐.
한 30분 됐나? 잠은 포기해도 패션은 포기하지 않았지.
그렇지. 엉덩이 좀 봐. 저거 어떻게 하면 좋아 저거.
멋있어.
그만.
와, 연예인 보는 것 같아. <laughs> 꼬마애들 보면 해줘.
한 번씩 해줘.
학교 다닐 때 맨날 뒤에 앉았겠다, 그럼.
왕따다.
<laughs> 그게 더 맞아. <laughs> 우리가 놀아줘서 좋죠.
때문이 아니야. 아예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더라. 저번에 보니까.
뭐야, 지금?
하나 맞지 이제.
일로 조지 오빠 우리 왕따 시키다. 빨리 일로 일로. 모른 척해.
야, 이렇게 안 해도 왕따야.
뭔지 알지? 와, 스파이더맨이 선행을 안 해. 아, 지구를 구하는 게 아니라 자전거를 구하고 있어.
자기는 못 구할 것 같은데 지금 난리가 났네. 서서 가야겠는데 저러고?
해주세요. 스파이더맨이 해냈다.
부끄러운 듯이 몸을 쪼그리고 와서 스파이더맨 또 출동했어.
고객 여러분, 과도한 노출은 삼가해 주시고.
근데 저기 안에 빕을 입은 거래.
잘했어, 스파이더맨.
앞에 단풍 너무 예뻐.
응, 먹어. 그죠?
아, 나 죽지가 않는데. 줘, 하나 줘봐. 먹고 집에 가는 거죠?
네.
아까 오면서 단풍 다 봤어요.
라이딩 100km입니다.
<laughs> 이거 떠나는 오빠, 이제 끝이지 먹는 거. 점심 안 먹지?
중간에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할 건데?
그러니까 밥은 안 먹는 거죠?
어.
밥은 다 끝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많이 먹을 걸.
아니야, 빨리 가면 먹을 거야, 점심.
장수 오빠 뒤에서 계속 기침하더라. 괜찮아? <laughs>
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서 오세요.
추노 라이딩.
죽을 것 같아.
<laughs> 얼굴에 뭐 흰 게 잔뜩 껴서 엄청 힘들었나봐.
어머, 얼었어. 어디?
와.
아, 침인가?
아니, 침 아니야.
서리 같은 건가 본데.
아니. 와우. 자이로님이 말선수.
와, 이 양심도 없네. 이거 근데 말선을 세우냐.
역시 찐이야, 찐.
와.
300에 밟아야 30에서.
언제 이렇게 탈래, 니네들. 3km 타고 힘들다고 지금 집에 가겠다고.
그건 남자니까 할 수 있는
무슨 소리야. 그 옆에 남자가 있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쟤는 뭐하냐, 쟤는. 아까 화장실 못 가가지고 등에 자크레 못 내려가지고 <laughs> 데려달라고 막 지상 부리고. 장난 아니다. 약간 섬진강 느낌 나네. 그러게, 물한테 볼 일이 많지 않은데 서울. 해리 어때? 할만해?
양수형 여유 있던데요, 여기 올라오는데.
양승.
앞으로가 문제죠, 앞으로가.
이 형도 처제처럼 쉽게 거만해지는 타입이라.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나는 지구력이 없는 아이지.
은성이 봐, 이 짬밥의 여유.
아니, 근데 나 너무 힘들어. 나 이제 큰일 났대, 오늘 그냥.
이렇게 올라가시던데. 여성부 1등.
그러니까 얘 잘.
짬에서 흘러나오는 바이브가 있어.
짬바 짬바.
여기 여자들만 하는 데인데?
Nope.
<laughs> 아니야, 장난이야.
언니.
아직 호명.
15만 원 되겠습니다.
성공 같은데? 형이 그냥 갈 수 있지? 혜리 내가 붙여서 갈게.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여기 차 조심해서 가.
언니한테 까인 거야, 나 지금. 난 정말 끈기도 없고 인내도 없고.
야.
자전거는 체력이 아니야. 그러면 지구력이야. 난 쓰레기야.
그건 맞지만.
계속 오르막이야? 아따.
여기 경치 되게 좋지 않냐?
경치가 안 보여. 아름답구나. 아름답구나.
이제는 기백이도 널 버렸어. <laughs>
나한테 잡힐까봐 둘이 먼저 갔어. 수원이랑 기백이.
피할 찍으러 가는 거지. 기본에 잡힌.
너네 날 버렸어.
가자.
오늘은 너네를 놓아주겠어.
다음에도 못 잡을 것 같아.
아, 오빠. 또 왔어.
<laughs> 야, 너무 빨리 왔어, 그분. 바로 저 앞인데 조금만 더 버텨봐. 빠바바바. <laughs> 사진 찍을 힘은 있어. 아무리 힘들어도.
아, 오빠! 저기 나 복잡하지 뻔했어.
난이도가 이거랑 비슷해? 나 얕은데 길어요.
걱정됐나 봐. <laughs> 쉬워, 거기는. 뭐야?
밑에 아마 개똥.
이게 뭐야? Nope.
이거 찍혔나?
똥 밟았대요. 똥 밟았대요.
티슈 사단법인 춘천 닭갈비 협회에서 나눠준 거.
우리 근데 자, 이걸 먹으면 어필 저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배로 가야 돼.
어제 먹었어, 언니.
오케이.
얘는 넋이 나갔어?
오빠.
보호해야지.
보여야지. 센스가 없어.
다시 해. 재밌어. 이렇게 라인이 F 힙이 생겨버렸어.
얘 진짜 엉덩이가 아주 적나라하게. 뭔가 약간
어우, 저 씨, 똥구멍 것 같아. <laughs> 먹었네.
그래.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그냥 여기 위에다가 그 패드 바지를 입어야 될 것 같아.
약간 슈퍼맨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가족 사진 찍자, 일로 와, 오빠. 가족 사진.
네가 못 붙잖아. <laughs> 네가 붙어야 가족사진 찍지. 야, 그래도 뭐 많이 올라온 거 옛날 같으면 여기 오지도 못했어 너. 한 달 전만 해도. 옆에 봐봐. 그지?
변해야겠네.
<laughs> 야, 혜린이 기변뽕 왔어. 어떻게. <laughs> 경치 좀 봐. 미쳤다. 와. 정지. 이거 끌고 들어가면 돼. 저 내려야지. 고생했어.
이만한데 너무 빠르니까 잠깐 잠깐 나 못하겠어.
근데 그것도 익숙해져야 돼.
그래서 네. 아, 뭔가 약간
저 되게 예쁘지 않아?
저거? 어, 그런데?
내가 유정이 사준 건데.
저 유정이가 입었던 거 아니야?
맞아. 뺏어 입은 거지.
이 대목에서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지? 니께 내 거, 내게 네 거.
내가 준 기억이 없는데 모자며 양 뭐 하나씩 다 없어져 갖고
이거 이쁘네?
자물쇠를 걸어놔야겠어 집에다가.
70kg까지.
근데 확실히 여기가 기분이 좋아, 뭔가. 동부는 뭔가 땡볕이잖아요.
그러지.
막 차 있고 막 여기를 내가 왜 올라가나.
동부도 봄에 가면 벚꽃 많아.
내 건 안 올려.
찍어드릴까요?
얼굴 없는 편집자.
아니요?
이번에 내 얼굴을 올려봤더니 조회수가 떨어지더라고.
하나, 둘.
자연스럽게 찍자. 언니 있잖아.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언제 가? 어?
구호층 있니?
자연스럽게 찍어야지.
전혀 부자연스러워지거든 너.
아이스 바닐라가 있고 따뜻한 바닐라가 있어.
이거는 저요.
따바.
따바 저쪽.
차가운 거 시킬 걸.
이거는 깔아.
까라가 뭐야? 카페라떼.
저거. 수고하세요. 땀난다 은석이. 은석이 땀난 거 처음 봐.
아니요. 뭐, 내 얼굴에 땀이 얼마나 나는데.
뭐.
아, 정말? 밥 먹는데 장갑 벗고 먹읍시다. <laughs>
벗어야지. 장갑 왜 혼자 끼고 있어?
신체 갈구는 수집 뭐예요?
무슨 소리야 이게.
좋았어요.
너무 짧잖아.
잠깐의 사고가 있었지만 그래도 잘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네요.
허리가 그러니까 이러고 내렸어야 돼.
목 잡고 내려야 돼.
컨디션이 좋아서 민폐를 좀 덜 끼친 것 같아. 윤성이는 어땠어?
아, 오늘요? 괜찮습니다.
윤성이 너무 짧아서 재미없지?
저는 내 천천히 가면 위에서.
빨리 소감 얘기해.
저 오늘 재밌었어요. 딱 적당하게 타고 오니까. 혜린이 버리고 간 비밀이 마지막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좀 따라가나 했지만 또 버리고 갔어.
그래도 마지막에 그래도 PR을 얻은 것 같아요.
어땠어?
수원이 누나 버렸죠?
처음부터 챙길 생각이 없었던.
누나 버리니까 좋아?
재밌었어요 오늘.
재밌었어?
누나 버리니까 재밌었어?
네?
<laughs> 거기 청평까지 오는 건 어땠어?
아, 그건 죽을 것 같았죠.
죽을 것 같았어? 형문이에게 한마디 해줘.
오늘 안 와서 너무 슬프다. 내가 있었어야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에이, 형문이 다 낳고 금방 또 올라오죠.
잘 타지.
하지만 난 겨울 동안 로라를 탈 거야.
<laughs>
양수 오빠 미워.
왜?
나만 동치미 안 줬어.
아, 그래? 아, 미안. 어쩐지 뭐가 허전하더라.
자기 거는 그득그득 담아놨네.
남더라.
<laughs> 안 떠지는.
<laughs>
아까 <laughs> 멋있는데. 부끄럽다. 우리 아침부터 부끄러웠어. 지하철에서부터.
다음 주에 북악 갈까?
나 그거 벗고 싶어. 가자!
북악
한번 가.
가자, 가자.
가자.
한번 가.
아, 5분 땡기자, 5분. 14분. 14분 하자, 14분.
그래.
14분, 14분.
14분 하면 형이 밥 한번 쏘는 거야.
그래.
오.
자, 고생하셨어요.
다 수고하셨습니다.
자.